오늘의 위스키 라샐러맨더 싱글몰트 위스키 65% 700ml 가격 약 8만원대 3병에 24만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병 입구가 밀랍으로 봉인되어 있는데 조금 열기가 은근히 어렵습니다. 제가 따는 법을 모를 수도 있어요. 스코틀랜드 하면은 싱글몰트 위스키, 프랑스 하면은 브랜디나 꼬냑이죠. 그런데 무려 이 위스키 프랑스의 지역보리로 만든 싱글몰트 위스키입니다. 프랑스는 원래 포도로 술을 잘 만드는데 그런데 여러분 이거 오픈하자마자 향이 굉장히 직관적이네요. 오렌지 향, 귤향 엄청나게 납니다. 맛도 엄청나게 오렌지랑 귤 맛이 많이 나요. 직관적으로 때려박는 그런 맛입니다. 알코올 도수도 65%임에도 불구하고 오픈하자마자인데도 알코올도 그렇게 많이 튀지 않습니다. 대신 단점은 65도 치고는 조금 맛이 비어있는 느낌이 강합니다. 아마 숙성기간을 3년밖에 거치지 않아가지고 그럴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금 맛이 직관적으로 잘 나는 편이긴 하지만 좀 가벼운 느낌? 약간 공허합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 공구 형식으로 cask 하나를 통째로 사가지고 병입한 술로 알고 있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가격 대비요. First fill로 소테른 와인 cask에서 3년간 숙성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그런지 맛은 굉장히 발랄하고 상큼하네요. 신선한 경험이었습니다. 역시 프랑스는 미식가의 나라인가요?
와우, 위즐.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등을 부탁드립니다. 다양한 위스키 정보를 매일매일 업로드 중입니다.